네, 여기는 로열 파라다이스 파통 호텔입니다. 예, 고층 건물이고요. 이 높은 층의 건물은 타워 윙입니다. 예, 타워 윙입니다. 로열 파라다이스 타워 윙이고요. 왼쪽이 로얄 윙입니다. 로얄 윙이고 로얄 윙은 방들이 좀 큽니다. 수영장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자, 로얄 윙은 방의 크기도 좋고 침대도 좋습니다. 단 한 가지 흠은 옆에 보이는 로컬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건물들과 가깝다 보니까 가끔 소음이 들립니다. 자, 그 점을 좀 감안하시고요. 하지만 어, 밤 열두 시가 되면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창문 닫고 커튼 치면 뭐 크게 신경 쓸 일은 없습니다. 그런 불편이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요. 자, 그러한 불편을 감수하기 싫을 경우는 메인 건물인 타워윙에서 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얄윙과 타워윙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타워윙이 낫습니다. view도 좋고요. 조용합니다. 로얄윙은 룸은 룸도 크고 가족 여행객들에게 좋은데 약간의 소음이 항상 컴플레인으로 남습니다. 로열 파라다이스 파통 호텔에서 파통 비치까지는 약 사백 미터입니다. 이곳에서 정실론 쇼핑몰까지는 대략 삼백 미터입니다. 자, 근처에 이백 미터 이내에 세븐일레븐이 위치하고요. 세탁소, 여행사 등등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요 앞에는 나이트 마켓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또 나이트 마켓을 이용하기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로열 파라다이스 파통 호텔 로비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호텔 앞의 모습이고요. 주변에는 다양한 레-, 로컬 레스토랑들과 마사지샵 그리고 laundry shop이 위치합니다. 자, 이제 로비로 이동합니다. 아, 로열 파라다이스 파통 호텔 앞에 모습이고요. 아, 여기가 로비에 해당됩니다. 모든 버스는 여기서 서고 내립니다. 자, 여기는 일 층 로비고요. 앞에는 바가 보입니다. 라운지입니다. 예, 우측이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로열 파라다이스 파통 호텔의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새로 리노베이션을 해서 매우 깨끗합니다. 자, 바로 앞에는 타워윙 손님들이 이용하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로비 라운지입니다.